살려주세요. 아.
반가워.
<laughs> 도망가. 어? 각인데? 야, 이게 안 떨어져. 으아.
Bye, have a great time.
어우, 잘 가요. 진짜 대환장 파티네.
어?
오!
안녕하세요.
Fast as fuck, boy. Real fast as fuck.
와. 어?
네.
아, 제발. <laughs> 안 괜찮았나 봐. <laughs> 아니지? 설마 떨어져. 어? 아하, 망하지로. 야, 이건 아니야.
날 막을 순 없다.
어.
어? 뭐, 뭔 소리야?
ここぼ안갱가 코코볼.
그건 뭐냐? 그 지금 웃기려고 그러냐?
Hello. Hi.
Hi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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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 마세요. 아, 우리가 밀었어.
이라샤이마세! 이라샤이마세!
아, 야!
없어요.
안도야, 친구들 깨워봐.
하나, 둘, 셋, 야.
<laughs>
No, no, don't do it. 아.
무빙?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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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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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.
How fast I really am.
셀렘.
내 실수였어.
Hello.
으아! 세번은 안 되네. 와! 눈앞에서 캐서디가 사라졌어. 호주를 <laughs> 눌렀는데 안 나가.
야, 이거 누구냐? 혹시 나냐?
안 가자. 어이, 난 가졌다.
너도 죽어 임마.
으악!
그거 유이코.
대가리 다 깨! 씨발 다 죽여!
휴, 너무 좋아요. 이게 이게 딜러지.
누구세요?
Oh shit, I'm sorry.
아니 여기서 보이시는 거 똑같잖아요.
코코볼.
놀러와.
Why you bullying me?
<laughs> 준비 나갔어. 예. 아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 그러자 우리잖아. <laughs> 일단.